네, 안녕하세요. 모힐의원 홍주형입니다. 오늘은 실제 여성분을 모시고 디자인을 어떻게 하는 건지, 그리고 이 정도의 디자인이면은 한 몇 모 정도가 들어가는지 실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30대 초반 여자분 오셨고요. 전형적인 M자 라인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간단히 보시면은 눈썹과 이쪽 피크 사이가 약간 멀어서 이 부분을 조금 디자인할 거고요. 이렇게 이마가 조금 높으신 분이 오셨을 때는 처음에 가장 먼저 물어보는 거는 이마 높이를 과연 본인이 어느 정도 줄이고 싶은지가 굉장히 중요하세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자연스러운 라인을 원하셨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라인을 살리는 디자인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기준의 디자인은 대략 한 7cm 정도 디자인으로 잡을 거고요. 가운데 있는 이렇게 피크 부위는 살리는 디자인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7cm 기준으로 기존 라인을 맞춰서 디자인을 한번 해볼게요. 7cm 기준 디자인이시고요. 가운데 피크를 살리는 디자인이면 대략적인 높이는 이 정도 되세요. 이 정도 레벨에서 일단 전체적인 라인 틀을 그려놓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분은 옆에 라인이 조금 넓으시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측면 부위 라인, 여기 피크 부위를 조금 빼주는 디자인을 하시는 게 조금 좋으세요. 구레나루 있는 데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늘 말씀드리지만 기존 라인을 최대한 따라가면서 그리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 정도 하시면 전체적인 얼굴 정면에서 봤을 때 이마가 좌우로 많이 좁아진 양상을 보이죠. 그리고 여기서 기존 라인을 이렇게 표시를 해보고요. 중간중간에 우리가 이제 약간의 물결 무늬를 그리는데 그냥 그리는 건 아니고 기존에 조금씩 튀어나온 부위, 거기를 조금 따라오면서 그리게 되죠. 그래서 이분은 대략적인 높이는 이제 이런 식으로 7cm 기준으로 디자인을 잡으셨고요. 왼쪽도 한번 보면은요. 왼쪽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좀 넓으시기 때문에 특히나 이분은 여기 이제 근육이 약간 튀어나와서 더 좌우로 조금 넓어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약간 튀어나오게, 구렛나루 쪽은 기존 라인하고 그냥 어울리도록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돼요. 안쪽 경계 부위는 가까이서 보시면 M자 안쪽까지 경계 부위까지 중첩되게 심으셔야 돼요. 그래서 레벨은 한 이 정도까지 들어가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안쪽 경계는 요렇게 따라 들어갈 거예요.
네, 이렇게 하고 양쪽도 하고, 만약에 이렇게 좀 이마가 높은 분이 오셨는데 이마 라인을 내려달라 그러면은 한 6.5 정도 라인을 내리는 디자인이 되겠고요. 이러면은 훨씬 더 이마는 좁아지겠죠. 요거는 개인의 호불호가 조금 있으세요. 그래서 그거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디자인은 조금 다르게 들어가고요. 이 정도 진행된 M자는 보통 한 2500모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되세요. 보통 눈썹 하나가 한 500, 600개 정도, 한 새끼손가락 하나가 500, 600개 정도 되거든요. 대략적으로 한 요거 새끼손가락 5개 정도의 양으로 여기를 채우는 거죠. 그래서 뒷머리를 채취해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앞쪽 라인은 얇은 것들로 채우고요. 안쪽 경계 부위나 이런 데는 좀 더 두꺼운 모발로 볼륨감 있게 채우는 게 포인트가 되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면, 가까이서 찍어주시면 이 기존 라인이 요렇게 기존 모발이 돼 있거든요. 이거를 맞춰서 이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모발 각도나 이런 것들도
전화 온대.
각도나 이런 것들도 맞춰서, 여기나 특히나 가름마 이런 것도 맞춰서 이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실제로 오시면 좀 더 디테일한 디자인 설명드릴게요. 이상 모힐의원 홍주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